이 담화문과 관련된 어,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로 오세요. 두 개다, 두 개다. 두 개로.
안녕하십니까. 아, 추운데 다들 박수 한번 쳐보시죠. 네, 막 뛰기도 하세요. 추우니까. 네, 이걸 제가 좀 들고 있기가 좀 그래요. 아, 네. 자, 우리는 하늘이 도울 것입니다. 믿습니까?
맞습니다.
네, 우리들도 대통령을 뽑아준 오르신 국민들만 믿고 더욱 담대히 나아가길 바랍니다. 불법은 법에 없는 걸 하거나 어기는 게 불법입니다. 대통령은 법에 있는 범위에서 계엄이라는 것을 진행하셨습니다. 장관 한 명을 탄핵을 해도 청문회를 하고 난리를 치는데 대통령을 탄핵하는데 민주주의라는 절차는 지키고 있는 것입니까? 절차는 개무시된 채 진행되는 막가파이며 폭주열차로 야당과 좌파 세력이 내란죄로 엮을, 엮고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이 년 반 동안 대통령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계엄을 한 것인데 이것은 고도의 통치행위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 년 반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대통령이 공약한 것은 국회에서 하나도 통과된 게 없고 함께 국정 수행하는 장관들, 방통위원장 등 다 탄핵소추로 보내버리고 수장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일반 수사관이 대한민국 대통령을 자기 앞에 앉혀놓고 수사한다는 것인데 그 수사관이 아무리 훌륭한들 국가를 통치하는 대통령의 입장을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야당은 자기가 다 저지른 국정농단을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게 뒤집어 씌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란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내란을 일으킨 세력인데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야당이 하는 짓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부터 계엄날까지 그리고 탄핵 소추 이후에도 법무부 장관, 감사원장 탄핵한 게 바로 국정농단, 국민 우롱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당 대표가 대통령을 공격하기 바빴으니 얼마나 대통령이 실의에 빠지고 고립이 되었겠습니까? 이건 자유민주 대한민국의 실책인 것입니다. 국민들이 뽑아준 국회의원들이 지금 불법을 통해서 삼권 분립을 다 망가뜨렸고 국제 신임도까지 추락시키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동네 잡범이 아닙니다. 경, 검찰총장까지 하신 분입니다. 많은 좌파 언론, 방송, 기자, 그리고 찌라시들이 야당과 함께 발목을 잡기 위해 함정을 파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을 이런 식으로 내란법으로 모는 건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계엄은 사고치고 나서 수습하는 것인데 미리 예고하고 하는 계엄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은 고도의 통치행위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건 도리어 대통령이 더불어범죄당과 국민의힘 변절자들을 무고죄로 걸어야 하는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내란 선동 선전죄는 법에 내란죄를 범할 목적으로 선동 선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미래형으로 된 것입니다. 앞으로 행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 바로 내란죄, 선동죄가 되는 것입니다. 이미 계엄령은 몇 시간 만에 법 절차 백 퍼센트 준수하며 평화롭게 끝난 것입니다. 결코 내란죄 자체가 성립될 수 없는 것입니다. 내란죄가 성립된다면 앞으로 내란을 행할 가능성이 농후한 이재명과 그 악당들에게 적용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대통령은 헌법 절차에 따라서 선포하고 헌법 절차에 따라서 해제했습니다. 이걸 내란죄로 엮으려고 군인이 항명하고 거짓 증언과 회유책에 넘어간 것에 대해 대통령은 예상 밖이었다고 소식통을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수사를 꾸릴 시간도 주지 않고 국가 원수인 대통령에게 당장 내일이라도 수사에 응하라며 당장 나오라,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체포해간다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것은 어느 수사나 어느 수사나 <clears throat> 제, 어느 수사나 재판이든지 변호인과 상의하에 일정도 조율하고 하는 것인데 무조건 수사에 나오라 마라, 이것은 무죄 추정의 원칙도 어기는 것이고 수사 기법에서도 말도 안 되는 순서이며 즉 억지이고 내로남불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통지서를 안 받는 것은 수령의 시기 조절은 재판 관계자들이 하는 것이고 이미 수도 없이 범죄 기소된 이재명은 제대로 수사받았고 제대로 재판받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변호사들이 이제 꾸려지는데 각 소속된 곳에서 나와서 지금 법전을 찾아가면서 정치적 불똥을 맞을 것을 놓고도 힘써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왜 당장 억지수사, 폭풍수사할 내용입니까? 검수완박으로 검찰, 경찰 다 실적하려다가 안 되니 지금 공수처도 민주당이 만든 자기들의 덫에 서로 스스로들 걸려서 얽히고 설킨 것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너네들 대신 죽을 제단의 제물입니까?
맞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들어가겠습니다. 탄핵 심판은 어떻게 될 것인가? 헌법재판소에서 법, 법 절차도 잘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만 국민 여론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싸움의 정서는 결과에 미치는 영향은 딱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여론전입니다. 국민들의 끝까지 나서주시는 국민들의 여론이 반드시 승리를 이끌게 될 것입니다. 칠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당한 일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기억하기도 황망한 상황이었습니다. 최순실이 독일에 몇 조를 숨겨놨다고 유언비어를 했습니다. 청와대에서 비아그라가 나왔다고 했습니다.
이번 윤통 사건에서는 김어준이가 국회에 나와서 여당 대표 사살설, 바로 그때 유언비어 사건과 동일한 저질 수준의 일을 벌였습니다. 우리는 당시에 대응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맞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릴 조직들의 야합에 속수무책으로 넘어간 것입니다. 정말로 천인공노할 일입니다. 그때는 이러한 유튜브나 광화문이나 우리들의 어떤 모임들, 행진들이 없었습니다. 언론이 장악된 채 거짓 뉴스만 보고 접하고 우리가 그루밍되고 가스라이팅 됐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들은 정상 중에 정상인 것을 드러내고 깨어난 국민들이 이렇게 모인 것입니다. 제가 아는 헌법재판관이 두 분 계십니다.
맞습니다.
그분들이 당시에 왜 이렇게 하셨는지 저한테 개인적으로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당시에 박근혜 당시에 국민 봉기가 일어난 줄 알았다고 저한테 그러셨습니다. 놀라고 처음 겪어서 정말 경황 없이 찬성을 결정했고 지금은 뼈저리게 후회한다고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이 여섯 명인데 이십육 일 오늘 한덕수 총리에게 탄핵 카드를 꺼내놓고 압박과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에는 탄핵하겠다고 합니다. 탄핵 소추 취소를 하지 않는 이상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판사들, 헌법재판관들은 절대적으로 여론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모든 국민들은 매일마다 나와야 하고 특히 토요일에는 이승만 광장으로 불려지는 광화문에 나와서 개혁을 뛰어넘는 혁명으로서 사일육 혁명, 오일육 혁명 순교자적인 외침이 있을 때 바로 헌법재판관들도 법전을 두고 판결을 앞두고서 용기를 낼 것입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소신있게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판결을 내릴 거라 믿습니다. 대통령은 우리 국민들이 뽑은 것입니다. 국회의원은 지역 주민들이 뽑은 것입니다. 일개 국회의원들이 국민들이 뽑은 대통령을 탄핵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일개 국회의원들이 국민들이 이렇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직권남용이고 상명하복을 어기는 하극상이 따로 없는 것입니다. 우리 여론전에서 승리합시다. 대통령 십이 십이 담화문을 정독합시다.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나옵시다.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정신이 우리들의 기본 정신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잘한다.